안녕하세요. 핑크 덕후인 유리입니다. 보라보라님 안녕하세요. 일 바 축하드려요. 보라보라님은 무슨 색 좋아하세요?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. 난 심녀야. 잘 지내자. 네, 나도 심녀야. 응, 근데 그게 왜 문제라도 있어? 응, 나 핑크 덕후인데? 보라보라 언니 말이 맞아. 민트사탕님 안녕하세요. 아, 그게요. 노랑노랑님 안녕하세요. 하트 언니 안녕. 너 말이 좀 그렇다. 응, 당연히 되지. 싫어. 난 심녀야. 핑코야, 너 실망이야. 반박에다가 차단이야. 소용없어요, 핑코님. 실시간 끌게요. 안녕.